도로 합류 구간에서 끼워주기 싫어 억지를 부리던 차주와 결국 접촉 사고가 났다는 제보입니다. 차량이 길게 늘어서 있는 도로, 곧 합류 구간이라 블랙박스 차량이 방향지시등을 켜고 서서히 진입을 시도합니다. 차량 간의 간격이 꽤나 있어 진입하기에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죠. 그런데 그때 뒤에 있던 차량이 별안간 경적을 울리더니 속도를 냅니다. 결국 합류를 시도하던 블랙박스 차주와 접촉 사고가 나버리고 마는데요. 이 사고로 뒷차량은 사이드미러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가 났다고 합니다. 문제는 해당 차주가 오 일 동안 병원을 입원하고 합의금을 포함해 삼백오십만 원이나 받아갔다는 건데요. 최근 유튜브 한문철 티비에 제보된 영상입니다. 당시 블랙박스 차주인 제보자 A씨에 따르면 도로의 합류 지점에서 공간을 확보한 후 차선 진입을 시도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뒷차량이 끼워주기 싫어 갑자기 속도를 내면서 충돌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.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차량 사이드 미러끼리 미세한 접촉이 있었던 것이라는데요. 사진을 보면 차량의 사이드 미러에 정말 작은 검정색 점 하나가 찍혀 있습니다. 그런데 A씨는 검은 점 하나 찍힌 사고로 상대는 오 일씩이나 병원에 입원하고 합의금을 포함해 삼백오십만 원을 보험회사로부터 받았다라고 황당함을 토로했는데요. 억울함을 호소하는 A씨의 영상을 본 한문철 변호사는 저런 사고로 오 일 동안 입원하는 게 납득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보였고요. 네티즌들 또한 점 하나 찍혔는데 오 일 입원에 합의금이 삼백오십만 원이라니 이 정도면 보험 사기인 것 같다. 점 찍힌 건 사이드미러인데 사람이 병원을 오 일 입원할 일이 있나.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 고의로 속도 높여 양보 안 해주는 것 진짜 못됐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